안녕하세요, 예손입니다. 오늘이 5월 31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쯤 되면은 뭐 저는 아마 미국의 뉴욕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머나먼 이 고국에서 제 영상을 이렇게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요, 제가 이 팥배나무 그 몽둥이를 갖다가요, 이 순을 하나 만드는데 약 한 6개월, 6년이 걸렸어요. 원래 멀대가 D자로 돼 있는 거 자르고 바꾸고 해서 이렇게까지도 만드는데 이 작품을 하나 만들어 간다는 게 이렇게 힘드네요. 근데 이 나무는 이제 취목을 해야 돼요. 근데 취목하는 게 이 화분이 좀 깊은 분에 있어서 좀 잘 보이지 않겠지만은 제가 이제 이걸 잘라서 왜 취목을 해야 하는가, 그 이유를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취목하기 위해서는 흙이 자, 이 정도밖에 묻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잘라야 되겠죠. 자, 이제 속모습이 보였습니다. 자, 한번 돌려볼게요. 어떤 상태인가. 여러분 보시기 어떤가요? 지금 여기에서 이 분재나 모든 그 나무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그 뭐라고 말하나 좀 안정감도 있어야 되고 서로 균형미도 있어야 되고 각 휘어지는 그 각도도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 나무를 보면은요, 여기는 두껍고 여기는 좀 약간 가늘어서 빨렸다 그러나요? 그래서 제가 한 이 정도에서 한번 취목을 해보려고 그래요. 이 정도에서. 자, 이 정도에서. 그러면 제가 이제 취목하려면은 항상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취목하는데 몇 가지가 있어야 돼요. 이 그 수태, 또 이 프랑스 제품인데 프랄린이라는 상당히 좋은 그 밝은 촉진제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미국 거를 사용했는데요. 미국 거는 이거 수입하는데 배보다도 배꼽이 더 커져요. 그러니까 개인이 하나의 농약을 수입하려고 하니까 그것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이노바텍에서 수입하는 그런 프랑스 제품이에요. 이것도 50년, 여기 설명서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50년 동안 사용하던 거, 뿌리 밝은 촉진제, 상당히 효과가 좋다고 그래요. 얘하고 또 그 저곡토, 이 저곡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 황토, 황토는 그 낚시 가게 가면은 황토를 뭐 한 봉다리에 한 2,000원인가 팔을 거예요. 그리고 이 발근 촉진제, 이 프랄린이 필요하시는 분은 그 이 아래 흘러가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하시면은 아마 이걸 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에 뭐 가격이 비싸지도 않고 아마 우리나라 누톤도 상당히 비싸요. 그 조금 있는 것이 막 그냥 돈 10,000원 12,000원 그런데요. 이게 지금 100mm 정도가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현재 가격이 12,000원인가 얼마인가 되는데, 이 밑에 들어가는 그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이게 구해드릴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아이하고 황토하고 1대1로 배합을 해서 여기 발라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취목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그 취목하는 부위에도 여기 절간, 그죠? 여기 절간보다 여기가 조금 더 길게, 이 정도. 이게 매번 말하지만은 이 형성층이 확실히 나올 때까지 툭 넣어줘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넣어주고, 또 여기에서요, 이 팥배나무는 이 칼루스 형성이 조금 두껍게 되거든요. 원래 규칙상은 뭐 이 나무 두께의 1.5배를 해라 어쩌라 그러는데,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으셔도 되고 약 한 뭐 3cm 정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껍질을 조금 덜 벗겨놔 봐야 되겠죠, 지금. 자, 벗겨보자고. 어떻게 나오나. 이 그 팥배나무는 이 수피가 좀 두껍네요. 그죠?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저 안에 하얀 그런 형성층이 나올 때까지 완전히 벗겨내야 되거든요. 자, 지금 이 그 확대를 완전히 해보면 알겠지만, 자, 이게 좀 하얀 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완전히, 그죠?
자, 이 그 형성층이 완전히 벗겨지지 않으면은 이게 그 뿌리가 편근이 나거든요. 이게 취목을 잘못하면은 편견 나는 이유가 이 어느 부분은 형성층이 완전히 까졌고 또 어느 부분에는 형성층이 나오지 않았고 하면은 형성층이 보이지 않은 부분은 뿌리가 잘 안 내려요. 자, 확대를 완전히 보면 이 부분하고 크게 확대해서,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틀리잖아요. 이게 나무 껍질이거든요. 이거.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까줘. 일단은요, 한 번은 이게 한 번에 여기에서 한 번에 깔라고 생각이 그 벗겨내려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조금 얇은 듯 해서, 자, 다시 한번 원을 잘 맞춰서 반짝이 맞춰서 다시 한번 또 까더라는 게 낫거든요. 한 번에 왕창 이게 넓게 하면은 그 한 번 잘못 까면은 안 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일단은 약 한 2cm 정도로 이렇게 남겨놓고 했거든요. 잘못하면은요, 이게 그 여기 그 캘러스 형성과 여기가 달라 붙어버려요, 나중에. 그러니까 약 한 이 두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밑으로, 자, 약 한 3cm 정도 내가 까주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조금씩 이렇게, 그죠? 자, 이게 또 그 취목 하시는 분들이 제일로 크게 실수하시는 분들이 이 간격을 너무 조금 하게 되면은 이 부분에서 뿌리가 나려야 되는데 이 캘러스 형성이 이렇게 덮어버리고 이렇게 덮어서 뿌리가 나릴 자리가, 뿌리가 나올 자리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항상 이 될 수 있는 한 이게 좀 많이 까주는 게 좋은데, 최하가 그래도 약 한 3cm 이상은, 물론 나무의 두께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이 정도는 까주어야 확실히 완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나무와 달리 이 수피가 상당히 두껍네요. 이 모과나무는 이렇게까지 수피가 두껍지 않은데 아직까지 형성층까지는 제가 까질 않았어요. 지금 일단 수피만 벗겨냈는데도 상당히 두꺼워요 지금. 그죠? 자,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지금 제가 이제 껍질만 까놨지 이 그 형성층까지 안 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하얀 수피를 이렇게, 그죠? 자, 이렇게 벗겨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지금. 자, 그래서 여기도, 자, 하얀 수피를 약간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모두 까줘야 돼요. 이렇게 골고, 그것도 좀 골고루, 어디는 깊이 까고 어디는 얇게 깎고 하면 안 되고 쫙 돌아가면서, 또 여기도 이 위에 부분은 특히나 이 부분이 뿌리가 내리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서 뿌리 내리는 것보다도 여기가 뿌리가 내려야 되기 때문에 얘 밑에 보담도 위에 부분을 더 잘 해줘야 됩니다.
이 프랄린 이거를 사용 설명서에는 이렇게 물에 반죽을 해서, 그죠? 반죽을 해서 여기다 묻히라고 했거든요. 이렇게 자, 발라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물에 잘 씻겨 내리니까, 그죠? 이렇게 자, 발라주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물에 잘 이런 식으로. 물론 붓으로 발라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자, 물에 물 3 이거 1 해서 이거 반죽을 좀 미국 제품보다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이번엔 좀 편하게 해야 되죠. 훨씬 더. 이게 그 삽목을 할 때에도 물하고 3대1 정도를 묻혀서 희석을 해서 이 뿌리 끝에 이제 발라주라고 돼 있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이제 내년 봄에 아니면 올 가을에 얘를 이제 분리를 해도 되거든요. 자, 그때 과연 이게 취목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발라 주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 밑에는 바를 필요가 없어요. 위에만 발라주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 저는 이제 이거를 물에 자꾸 씻겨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에 그 황토를 조금 발라주려고 그래요. 자, 황토도 마찬가지로. 자, 이것도 물에 이제 반죽을 해서 여기에 조금 프라린을 좀 넣고, 자, 물에 좀 반죽을, 물 좀 떠와야 되겠네. 황토하고 그 프랄린 이제 한 거를 이렇게 좀 발라줄 거예요. 이게 이제 황토를 제가 이제 발라주는 이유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그 수분 유지와 그 물을 줄 때 씻겨 내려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그 발근 촉진제가 이게 묻어 있는 게 잘 씻겨 내리지 않거든요. 그리고 황토의 특성이 이 그 소독 효과도 있고 또 수분 유지 효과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발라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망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를 딱 조금 이게 얕은데 이렇게 자, 구멍을 철사를 묶을 거. 딱 해서, 자, 이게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땅에 좀 파 묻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제 짜집기를 해야 되잖아. 이거를 그래서 이게 흔들리지 않게끔 이렇게. 자, 이게 나중에요, 이게 흙이, 이 화분이 흔들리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짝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이제 저는 이 그 저곡토를 사용을 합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다 전부 다 수태를 집어넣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수태를 사용하지 않고 저곡토와 수태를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저곡토의 흙은 약간 좀 성질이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뿌리 발근에 상당히 좋거든요. 그런데 또 그 마사토라 또 뭐 송이성이라 그런 건 흙이 약간 좀 차가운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 발근에 저곡토보다 훨씬 못해요. 그리고 이 저곡토는 완전 멸균 처리가 된 것이기 때문에 균이 없거든요. 이런 부분에 이 그 균이 들어가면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저는 저곡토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수태 같은 경우에는요, 계속 수분이 머물게 되면은요, 여기에 곰팡이나 그런 안 좋은 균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곡토를 사용을 해요. 자, 저곡토를. 자, 이렇게 충분히.
자, 그래서 이게 완전히 취목한 분이 덮일도록 이렇게 해주고, 이걸로 톡톡톡톡톡톡 때려서 골고루 완전히 가라앉을 수 있게끔. 여기에 이제 수태를 물에다 이게 충분히 이게 불려야 돼요. 자, 물에 불리워서 이걸 또 그냥 쓰느냐, 이 수태가 길이가 길게 되면은 옛날 그 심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더 잘 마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물에 불렸을 때는 이렇게 좀 가위로 좀 잘라줘요. 이렇게. 그래서 좀 이렇게 수태가 작게 되면은 짧으면은 차후에 얘를 분리할 때도요, 그 뿌리 사이에 잘 끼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물에 불렸을 때는 저는 이렇게 항상 매번 이렇게 짧게 짧게 잘라서 사용을 합니다. 자, 물에 충분히 해서 요 위에 이제 물이 마르지 말라고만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끔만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제 그 뿌리 발근 처리가 되는 부분이 수분이 마르게 되면은요, 어린 뿌리들이거든요. 걔네들이 잘 그 취목이 잘 되질 않습니다. 이 나오다가 죽어버리거든요. 뿌리가 도태되니까. 자, 분명히 꼼꼼하게 자, 이렇게 해주고, 또 여기에 거름을 주는데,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절대로 여기에다가는 거름을 주면 안 돼요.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취목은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 이 나무도 이제 성장을 하려면은 거름을 줘야 되잖아요. 그럼 거름을 어디에 줘야 되냐면은, 혹시라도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 위에다가 거름을 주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절대 안 돼요. 제가 일부러 그 멸균 처리된 그런 저곡토를 사용을 했고 깨끗한 수태를 사용했는데, 이 부분에 액비나 거름을 주게 되면은요, 뿌리 발근 처리하는 부분이 가스가 들어가서 뿌리가 내리질 않습니다. 절대로 액비나 그런 걸 주면 안 되고, 거름은 여기에, 그죠? 바닥에. 그리고 거름도 이 완전 검증된 거름, 뭐 그냥 시중 텃밭용 거름, 뭐 그 왜 농협에서 파는 것들 있잖아요. 몇천 원짜리 그런 거는 완전 발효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스가 생겨서 잘못되면 죽거든요. 그러니까 이 완전 검증이 된 거름, 이거 구스타트 상당히 좋은 거름이에요. 이게 이 계분으로 만드는 거름인데 질소 인산 가리가 544. 그런데 이 시중에 일반 다니는 그런 거름들은요, 질소 성분만 많고 이 인산이나 칼륨 성분이 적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 나무의 절간이 굉장히 길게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잘 크는 것 같은데 병이 잘 옵니다. 그러니까 꼭 정말 이거 내가 뭐 여러분들한테 팔아서 돈을 마진을 남기려는 것보다도 정말 좋은 거름이에요. 그 일본 거름들 5kg에 10만원 돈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 8kg짜리요 만원이 조금 넘어요. 이거 5분의 1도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유박 같은 것도 있고 또 그 동물 변, 우분, 돈분, 개분, 그 다음에는 또 이제 그 동물 사체, 그리고 또 그 다음에 혈분으로 만든 거, 그런 거름들이 있는데 외국에서 들어온 거름들도 별반이 없습니다. 거의가 거름 성분은 비슷합니다. 굳이 우리나라 달러 버리면서 비싼 거름 사용할 필요가 없고요. 이거 한 포가 10평 정도의 이 거름을 주는 거니까 많이 줄 필요도 없어요. 거름을 많이 주어서 나무를 죽이는 경향은 있어도 거름을 안 주었을 때는 나무는 죽지는 않습니다. 단 세력이 좀 약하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거름도 나무가 소화할 수 있는 양만큼만 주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물만 흠뿍 주면은 이거 취목이 끝날 거예요. 이제 이게 물을 흠뻑 주시고 가끔 가다가 여기에 이 그 국산 뿌리 짱짱이나 아니면 메네들을 이렇게 가끔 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이 그 바이오딘 401, 바이오딘 401을 뭐 열흘에 한 번씩이나 가끔 한번 주면은 이 뿌리가 더욱더 잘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분이 마르지 않도록 했으니까 분이만 안 말리게끔 잘 관리하시면은, 그러니까 내년 봄에 이게 이제 분리를 하면은 막 멋진, 자, 어때요? 고기 상당히 예쁘잖아요. 이렇게 아주 멋진 그러한 그 팥배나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또 이제 이 나무도 물론 제가 내년 봄에 이 분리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하고 또 다시 한번 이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고국 땅에 돌아갈 때까지 그동안 건강하게 지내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